자, 이제 편리한 도구, 편리한 도구의 마지막 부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리한 도구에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배울 거 뭐냐? 바로 경사면입니다. 경사면. 경사면, 그리고 축바퀴라는 걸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앞에서 배우면서 알아낸 사실을 한번 종합해 보겠습니다. 지금 처음에 배운 게 뭐였어요? 지레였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도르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얘네들은 우리가 어떤 장치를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힘의 이득을 볼 수도 있고 손해를 볼 수도 있고 이동거리에 이득을 볼 수도 있고 손해를 볼 수도 있고 그런 장단점이 있다고 했는데, 결론적으로 말해서 뭘 사용하든 간에 우리가 거리가 길어지면, 거리에 손해를 보면 뭐의 이득을 봐요? 힘의 이득을 봅니다. 반대로 거리에서 손해를 본다. 뭐래? 거리에서 이득을 본다. 거리를 짧게 한다. 그러면 대신에 뭐에서 손해를 봐요? 힘에서 손해를 봅니다. 더 큰 힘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가 시험 공부를 할 때도 공부해야 되는 양은 똑같은데, 응? 한꺼번에 하는 시간을 많이 잡으면 횟수를 줄일 수 있죠. 대신에 횟수를 줄이면 어떻게 돼? 더 여러 번 공부해야 되죠. 이런 식으로 하나가 줄어들면 반대쪽 다른 것이 커진다. 하나가 커지면 다른 것이 줄어든다. 그리고 이 거리와 힘은 우리가 일의 양을 구할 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일이라는 것을 힘 곱하기 거리로 잡았기 때문에 얘네들은 또 결론적으로 일하고 아주 밀접한 관련을 맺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딱 기억해야 될 거, 거리가 길어지면 힘이 적게 든다. 거리가 짧아지면 힘이 커진다. 세게 크게 든다. 혹은 반대로 힘이 작아지면 거리가 늘어난다. 힘이 커지면 거리가 짧아진다. 이걸 기억하고 경사면 축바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경사면을 이용할 때는요, 이런 상황이죠. <clears throat> 우리가 몸이 불편한 친구, 잘 걷지 못하는 친구를 위해서 휠체어를 이렇게 밀어줍니다. 그러다가, 그러다가 쭉 거꾸로 가네요. 거꾸로 가다가 계단을 만났어요. 혹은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일로 올라가기가 불편하죠. 그럴 경우에 우리는 어떤 길을 택하죠? 이렇게 비탈져서 슝슝슝 <clears throat> 돌아갈 수 있는 비탈길을 선택하죠. 대신 이 녀석의 단점은 뭐예요? 아유, 장점부터 얘기해야겠네. 요를, 여기를 이용해서 올라가면 우리가 적은 힘으로도 편하게 슝 올라갈 수 있죠. 들기 편한 거, 얘를 들어야 되는 게 불편하니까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적은 힘으로도 쭉 끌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밀고 올라갈 수 있죠. 대신에 이동해야 되는 거리가 어떻게 돼요? 길어집니다. 자, 힘이 <clears throat> 적은 힘으로도 밀어 올릴 수 있다. 대신에 이동해야 되는 거리가 어떻게 된다? 길어진다. 아, 경사면이라는 건 그냥 말 그대로 경사면이에요. 경사가 진 면이라는 겁니다. 경사면을 이용하면 힘은 적게 들고 거리는 길어진다. 물체를 직접 들어 올릴 때 필요한 높이 얼마? H. 빨간, 빨간색으로 쓸게요. H. 그 다음에 물체를 이렇게 끌고 올라갈 때 이동 거리를 얼마? S다. 그리고 끌고 올라갈 때 힘을 F. 그 다음에 경사면, 아니 저기 직접 들어 올릴 때는 W. 이렇게 얘기하면 지금 비교해보면 직접 들어올릴 때는 거리가 짧은 대신에 힘이 크고, 다음 경사면으로 끌고 올라갈 때는 힘이 적은 대신에 거리가 길어집니다. 이 효과를 합쳐보면 F 곱하기 S는 W 곱하기 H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결국 내가 빗면을 끌고 올라가면서 하는 일은 누구랑 똑같다? 물체를 직접 들어올릴 때 하는 일과 똑같다 라는 겁니다. 얘가 왜 이럴까? 이걸 깊이 생각해 보기에는 아직 여러분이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앞에서 배웠던 걸 토대로 아, 거리가 길어지면 힘이 적게 드는구나. 거리가 짧아지면 힘이 많이 드는구나. 경사면을 이용하면 거리가 직접 드는 것보다 길어지니까 적은 힘으로 물체를 끌어올릴 수 있다. 우리 경험상으로도 알고 있죠. 요걸 이용한 게 뭐냐? 요 나사못이라는 겁니다. 나사못이 요렇게 있는데 요렇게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이렇게 말아 올라가면서 굴, 뭐야, 홈이 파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얘를 박을 때 어떻게 해요? 드라이버 같은 걸 딱 걸고 돌리죠. 돌리면 마지막에 얘가 이동한 높이는 얼만큼이에요? 불과 얼마 안 됩니다. 요만큼밖에 안 되죠. 그런데 얘를 돌리면서 박는 지점하고 만나는 길이가 어떻게 돼요? 훨씬 늘어나는 거죠. 길이가, 거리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나사못도 역시 우리 드릴로 빙 하면서 돌리면서 박잖아요. 그죠? 이동 거리를 늘려서 적은 힘으로도 얘를 박을 수 있도록 해주는 거다. 요게 뭐예요? 바로 경사면, 그리고 경사면을 이용한 예시입니다. 빗면을 통해서 들어 올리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럼 다음으로 <clears throat> 축바퀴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축바퀴는 하나의 축에 반지름이 다른 바퀴들을 붙여놓는 거예요. 이렇게 축에 붙어있는 바퀴들, 이런 걸 축바퀴라고 하는데, 이걸 앞에서 보면 하나는 이렇게 작고 하나는 이렇게 큰 겁니다. 약간 비스듬히 본 거죠. 그러면 완전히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원 두 개가 있는 걸로 보이겠죠. 여기다가 우리가 실을 걸어 가지고 실을 걸어서 가까운 쪽에다가 가까운 원에다가 물체를 얹어 놓고 먼 쪽에서 우리가 힘을 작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내가 힘을 작용해서 축바퀴를 돌리면 돌아가는 각도가 똑같죠. 그런데 얘는 반지름이 작으니까 원의 둘레가 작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F를, 아이고, F를 힘을 줘서 잡아당기면 이 힘을 주는 곳이 이동하는 거리 S, 물체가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높이 H라고 하면 S는 반지름이 기니까 많이 움직여야 돼요. 대신에 물체가 걸려있는 곳은 <clears throat> 이동거리가 짧습니다. 왜? 반지름이 작으니까요. 그럼 어떻게 돼? 거리가 늘어났네? 오, 예. 어디서 이득을 봐요? 힘에서 이득을 보는구나. 그러니까 축바퀴라는 걸 이용하면 W보다 적은 힘으로 물체를 들어올리거나 내리거나 할 수 있다. 반대로 <clears throat> 반대로 작은 반지름에서 힘을 주고 큰 반지름에 물체를 이렇게 걸어 놓으면, 다른 색깔로 해야겠네요. 작은 반지름에서 힘을 주고 먼 쪽에 물체를 매달아 놓으면 어떻게 돼? 요번에는 힘을 주는 곳이 거리가 짧아지죠. 그러니까 힘에서 이득을 못 보고 손해를 보고 거리에서 이득을 본다. 거리가 짧아지니까요. 이런 게 바로 축바퀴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점들입니다.
이걸 이용하는 게 뭐예요? 드라이버 같은 거죠. 드라이버 막대가 이렇게 있을 때, 자, 드라이버 손잡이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반지름 짧으니까 자꾸 돌리기가 어렵죠. 그러면 이렇게 손잡이를 갖다 대면 우리가 힘주는 지점이 어디가 돼요? 힘주는 지점이 축으로부터 멀어집니다. 요 막대기만 있을 때보다 멀어지죠? 그러니까 힘 주기가 훨씬 좋다. 대신에 한 바퀴 돌릴 때 많이 돌려야 되죠? 거리에 손해를 보고 힘에서 이득을 보게 된다. 드라이버 막 마찬가지. 그리고 우리가 요런 나사에다가 동그란 거 이렇게 걸어 놓고서 이렇게 해서 길게 해가지고 여기를 잡고 돌리는 너트 같은 거 이렇게 감는 거 있죠? 그런 것도 역시 거리가 손해를 보기 때문에 힘의 이득을 본다. 얘네도 역시 축바퀴예요. 여기 너트가 있는 곳 반지름과 지금 어떻게 손잡이가 있는 곳 반지름까지가 반지름이 달라, 다르기 때문에 반지름을 크게 해서 힘의 이득을 보고 거리의 손해를 본다. 요게 뭐다? 축바퀴다. 결론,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 거리에 손해보면 힘의 이득, 힘에 손해보면 거리의 이득을 본다. 그래서 우리 네 가지 도구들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걸 결론 내려서 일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 일의 원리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다 했던 내용인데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다음에.